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청기 잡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보청기를 이제 <laughs> 하시려면은 모든 광고들이 잘 들리는 보청기, 뭐 티비가 <laughs> 잘 들리는 보청기, 뭐 가장 잘 들리는 보청기, 아주 아주 뭐 대빵 잘 들리는 보청기, 진짜 진짜 어마어마하게 잘 들리는 보청기로 광고를 하는데, 우리가 잘 들리는 보청기의 전제 조건이 있죠. 전제 조건은 뭐냐면은 잡음 없고 깨끗하게 잘 들리는 보청기가 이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보청기인데, 예전에는 이런 잡음에 대한 컴플레인이 사실 지금보다 더 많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요 보청기 잡음이라는 게 많은 분들이 보청기를 착용하면은 느끼는 수준의 그런 컴플레인들입니다. 이 잡음의 원인이 뭐고 어떻게 하면 이 잡음에 현명하게 대처를 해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보청기 잡음은 무엇인가? 보청기에서 들리는 잡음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음량 되울림, 두 번째 보청기 회로 잡음, 세 번째 이제 보청기와 상관없이 내 귀에서 들리는 이명이 보청기 잡음으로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들릴 잡음이 들리는 건데 대다수 분들이 <laughs> 그냥 들릴 잡음이 들리는 거를 좀 불편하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요거는 뒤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보청기 잡음이 음량 되울림, 피드백이라는 현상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노래방 가셔가지고 마이크를 이렇게 쑥 쥐면 끼익 하고 소리가 나죠. 그래서 뭐 노래방에서 들리는 끼익 이런 소리하고 보청기의 음량 되울림하고 그렇게 원리가 틀릴 건 없습니다. 그냥 보청기에서 스피커에서 나온 음이 마이크로 다시 들어가서 맴돌이 현상으로 돌리는 현상. 보청기에서는 그래서 이 음량 되울림이 보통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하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들립니다. 그래서 지금 들리는 잡음이 음량 되울림인지 아니면 다른 문제인지 확인해 보시려면요, 또 잡음이 이 착용자만 들리는 게 아니라 옆 사람도 야, 너 보청기 뭐 잘못 꼈냐? 이렇게 소리가 들리냐? 라고 옆 사람도 들을 수 있으면 피드백입니다. 만일에 잡음이 들린다는데 옆에 사람이 들었을 때 어, 나는 안 들린데 그러면 다른 문제고요. 옆에 사람도 보청기 착용자가 들리는 잡음을 같이 느낄 수 있다. 그러면은 음량 되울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조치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음량 되울림을 발생시키는 주파수를 확인해서 거기에 맞는 소리를 낮춰주는 기능, 이런 기능들이 거의 최신의 보청기는 다 들어가 있고요. 뭐 기타적으로 보청기 쉘을 더 크게 만든다거나 또는 벤트를 막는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음량 되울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음량 되울림은 해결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센터를 한번 방문하셔서 어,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문제고요. 두 번째는 보청기 회로 잡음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음량기기, 뭐 휴대폰이나 아니면은 뭐 엠피쓰리나 뭐 이런 기기들이 다 어떤 전자회로로 되어 있고요. 보청기도 똑같습니다. 그 전자회로 내부에 어떤 회로 손상이나 아니면 기타 문제들에 의해서 내부에서 발생하는 잡음입니다. 이게 보청기 회로 잡음인지 확인하시는 방법은 뭐냐면은, 일단은 보청기 말소리가 되게 이상하게 들립니다. 아주 정상적으로 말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라 만약에 옆에 사람이 보청기를 갖고 가서 들어보셔도 어, 말소리가 뭔가 어벙벙하고 굉장히 약간 찢어지게 이런 식으로 들린다 그러면은 어떤 회로 잡음, 회로 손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부에 들리는 잡음 문제가 아니라 아주 조용한 데서도 보청기 자체적으로 발생시키는 잡음이기 때문에 만약에 보청기 회로 잡음이 난다 그러면은 아주 조용한 곳에서도 이 잡음이 계속 들립니다. 내가 만약에 이제 조용한 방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도 보청기를 들어봤는데 어우 갑자기 시끄러운 잡음이 계속 나. 그러면 아 이거 보청기의 회로 잡음이구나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보청기 센터에 가셔서 수리를 보내가지고 해결을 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정말 많은 케이스는 아닌데 이명이 있으신 분들이 보청기의 잡음 소리와 이명을 헷갈리시는 경우입니다. 이명이라는 거는 청각 손상에 의해서 귀 안에서 주관적으로 들리는 소리입니다. 일단은 이명은 남이 들을 수가 없습니다. 환청하고 비슷하게 본인만 들을 수 있는 소리인데 이 본인만 들리는 이 이명 소리가 보청기를 꼈을 때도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착용자 입장에서는 보청기를 꼈을 때 이게 이명 소리인지 아니면 보청기에서 나는 소리인지 좀 헷갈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 방법은 이명은 보청기 착용 여부와 상관없이 들립니다. 그러니까 보청기를 빼도 뭔가 소음이 들리고 보청기를 껴도 소음이 들리고 계속적으로 어떤 소음이 보청기 착용 여부와 상관없이 들린다. 그러면 이명을 잡음하고 헷갈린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명 관련해 가지고 이제 추가 상담을 하시고 가능하다면은 재활이나 치료를 진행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이제 보청기를 끼시면 발생하는 모든 잡음의 원인은 그냥 잡음이에요. 그냥 주변에 있는 잡음들이 보청기로 들어와서 좀 크게 들린다 이런 느낌인데 <laughs> 주위에서 존재하는 그냥 잡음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이게 보청기의 그냥 잡음이냐 아니면은 어떤 회로 잡음이냐 이거를 구분할 때 아까 회로 잡음 부분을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조용한 곳에 가가지고 들어봤는데 어, 조용한 곳에서도 계속 어떤 잡음이 일정하게 들린다. 그러면 회로 잡음이고, 조용한 곳에 가니까는 잡음이 안 들려. 그러면 이제 주변에 잡음이 없기 때문에 보청기가 증폭시킬 잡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잡음 원인을 제거하면은 안 들린다. 그러면 그냥 잡음입니다. 근데 그냥 잡음이 들리는 원인도 또는 그냥 잡음이 불편한 이유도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과증폭에 의한 그냥 잡음입니다. 보청기 소리를 키웠는데 내가 편안하다라고 느끼는 정도의 수준보다 소리를 더 많이 올린 거예요. 그래서 좀 과증폭이란 얘기죠. 과증폭에 의해서 내가 느끼는 잡음이 너무 크다고 느끼는 겁니다. 확인 방법은 뭐냐면은 <laughs> 보청기를 이렇게 끼고 대화를 했는데 아, 보청기 소리도 너무 시끄러워. 근데 잡음 소리도 시끄러워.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과증폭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과증폭을 해결하시는 방법은 보청기 센터에 방문하셔가지고 뭐 필요하다면 청력 검사를 다시 받으시고 음량 수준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낮춰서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주파수 밸런스에 의한 그냥 잡음입니다. 우리가 청력 검사를 하면 주파수별로 나눠서 검사가 되, 되게 되는데 주파수별로 증폭되는 처방이 조금 매끄럽지 않게 진행된 거예요. 주파수 밸런스에 의한 잡음은 뭐냐면은 전체적으로 소리는 크지 않아요. 뭐 이렇게 소리가 크지 않은데 근데 특정한 잡음이 굉장히 신경 쓰인다. 말소리는 크지 않은데 잡음만 크다. 그러면은 좀 주파수 밸런스가 안 맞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파수 밸런스에 의한 잡음 문제도 센터를 방문을 하셔가지고 청력 검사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주파수 밸런스를 다시 잡아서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주파수 밸런스에 의한 잡음은 딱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청력과 개인의 어떤 선호도가 같이 좀 맞물려서 가는 거라 몇 번 정도 좀 수정을 해야 될 수 있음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laughs> 가장 어려운 거는 그냥 잡음이 불편한 거예요. 그냥 모든 세상에 존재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어오는 게 불편하다 라고 이제 느끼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런 분들의 말은 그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난청으로 인해서 주변의 잡음들이 하나도 안 들렸어. 굉장히 나는 조용한 세상에서 살고 있었는데 내가 보청기를 딱 끼는 순간 그동안 못 듣던 잡음들이 일제히 내 귀에 들어와서 너무너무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그냥 잡음에 의한 불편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잡음에 의한 불편함은 어떻게 확인하시면 되냐면은 혼자서는 좀 확인이 어렵고요. 보호자분하고 같이 약한 잡음을 한번 틀어보세요. 뭐 약한 잡음이라는 거는 집에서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거는 선풍기를 튼다든지 씩씩씩 바람 돌아가는 소리, 에어컨이나 아니면 온풍기를 튼다든지 하면은 씩 하는 약간 비 내리는 소리의 잡음이 들립니다. 그래서 그 수준을 틀어 놓으시고, 보청기를 껐을 때와 켰을 때 존재 유무를 확인하실 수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보호자분이 들리는 잡음들, 뭐 선풍기 돌아가는 소리나 에어컨 돌아가는 잡음이 난청자분도 어, 비슷하게 들린다. 그러면 그거는 정상이란 얘기예요. 정상인 상황인데 그냥 난청자가 예전에 선풍기가 돌아가는 씩 하는 소리를 못 듣다가 그 소리를 인지하게 되면서 느끼는 어떤 불편함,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잡음 소리를 듣는데 여기에 대한 해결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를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에 대한 해결 방법은 이제 우리가 이 시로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내가 잡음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잡음은 다만 하나의 소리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잡음을 잡음이라 불러주었을 때 잡음은 나에게로 와서 잡음이 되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요런 느낌입니다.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선풍기가 틀어져 있는 상황은 경우에 따라서 굉장히 큰 소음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선풍기를 틀었을 때 선풍기를 틀었다는 사실을 소리를 듣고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주무시기 전에 선풍기를 끄고 주무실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선풍기 틀고 주무시면 뭐 죽는다는 속설은 농담이지만 하여튼 소리를 들어야 아, 선풍기가 켜져 있구나, 꺼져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선풍기가 돌아가는 소리는 그냥 선풍기가 돌아가는 소리일 뿐이에요. 이건 잡음이 아닙니다. 그냥 내가 듣기 싫은 소리는 다 잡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주전자에서 물이 끓는다. 씩 하고 물이 끓으면 이것도 잡음입니다. 그렇지만 주전자에 물이 끓었는지 알아야 적정한 시간에 주전자를 끄고 불이 안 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전자에 물 끓는 소리는 그냥 주전자에 물 끓는 소리일 뿐이에요. 근데 이 소리가 나한테 불편하게 들리면 이걸 또 잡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예를 들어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 가시면은 이렇게 내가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요 주변 사람들이 하는 사람 말소리도 잡음일 수 있습니다. 그럼 보청기가 내가 듣기 좋은 말소리는 골라서 키우고 듣기 싫은 말소리는 <laughs> 골라서 줄이고 이럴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사람 말소리도 잡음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와이프가 잔소리를 타타타탁 하면은 그걸 이제 잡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요 잡음이라는 거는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요 앞에 난청자가 이렇게 걸어가는데 뒤에서 이렇게 버스가 오면은 버스가 굴러가는 소리를 듣고 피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잡음이 듣기 싫다고 요 버스가 지나가는 소리를 못 들으면은 사고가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세상에는 사실 잡음이라고 할 만한 소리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뭐 버스 지나가는 소리, 뭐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 선풍기 틀어져 있는 소리, 물 끓는 소리, 뭐 주변에 사람들 말이 와글와글와글 하는 소리, 그걸 전체적으로 다 잡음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럼 보청기가 모든 소리를 똑같이 키웁니까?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그러지는 않아요.
우리가 좋은 보청기를 구입을 하시면은 환경에 따라서 어떤 잡음 정도를 좀 제어해 주거나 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니트론에서 나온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조용한 환경 속에서 대화, 그러면 이제 대화 소리만 키워주는 거고, 소음 속에서 대화, 사람 말소리하고 대화 소리가 같이 발생이 된다 그러면 주변 소음은 줄이고 사람 말소리는 조금 올려주고, 이런 기능들은 있다는 얘기죠. 아주 조용한 상황인데 옆에 아주 자잘한 잡음들이 있다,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한 잡음이 아니니까 이런 잡음들은 줄여드릴 수 있고, 아주 시끄러운 청소기 돌아가는 잡음이나 이런 거는 너무 시끄럽지 않게 살짝은 줄여줄 수 있다는 얘기죠. 요런 식의 잡음을 약간 제어하는 기능들은 있지만 모든 부류의 잡음을 다 없앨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없앨 수도 없고 없애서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잡음이 불편하시다라는 건 결론적으로 내가 지금까지 난청에 의해서 못 듣던 소리를 듣게 됨으로써 생기는 어떤 적응 문제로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뭐 해결 방법은 그래요. 주변 잡음에서 너무 신경이 쓰이지 않을 정도로 일단 낮은 음량으로 주변 잡음들을 적응을 해 보시고, 어, 주변 잡음들이 아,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라고 인지가 되시면 시간을 두고 찬찬히 소리를 올리면서 큰 소리에 대한 잡음을 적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잡음에 대한 불편함은 보통 보청기 착용 초기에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보청기 착용 초기에는 반드시 원래 이 사람이 들어야 되는 어떤 소리 음량 수준보다 어, 낮은 수준으로 보청기 착용을 처음에 시작을 해주시는 게 맞고요. 이 사람이 대략적으로 주변 음에 대해서 적응할 시간을 약 삼 개월 정도 적응 시간을 주고 소리를 찬찬히 올리셔야 이런 잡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어떤 잡음 문제인지 순서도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시작! 보청기 잡음이 들리는데 남들도 들을 수 있나요? 아까 남들도 들을 수 있는 보청기 잡음이다 그러면은 음량 대울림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잡음 자체가 이제 들리는 게 아니라 보청기에서 막 어떤 소리가 나는데 보청기에서 나는 소리를 어? 옆에 들어보니까 어, 나도 들리네? 그럼 음량 대울림. 아니요. 잡음뿐 아니라 말소리도 이상하게 들리나요? 어, 말소리가 좀 이상하게 들린다 그러면 내부 잡음, 어, 회로 잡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청기를 빼도 잡음이 들리나요? 어, 보청기를 뺐는데 보청기 잡음이 들리면은 안 되잖아요. 보청기를 뺐는데 잡음이 계속 들린다 그러면 아, 이명이구나. 조용한 장소에 가니까 안 들리나요?
좀 조용한 데 가니까는 어, 잡음 소리가 없어졌네. 그러면 그냥 아까 말씀드린 잡음에 대한 적응 문제이고요. 조용한 데서도 아까 잡음 소리가 막 계속 들린다. 그러면은 보청기의 내부 잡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플로우를 한번 이용하셔 가지고요, 보청기에서 들리는 잡음이 어떤 문제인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보청기 센터를 방문하신다면 조금 더 보청기 잡음에 친숙해지고 보청기 잡음 문제를 빠르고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보청기 소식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